순간접착제 록타이트 모음 DIY 시리즈 샵 이. 여러분, 이 제품은 록타이트 사백일 이지브러쉬 오 그램 붓타입 순간접착제입니다. 이 제품은 일반적인 순간접착제와는 다르게 붓타입으로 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특히 금속, 고무, 가죽, 목재, 플라스틱 등 다양한 재질의 강력한 접착력을 발휘해요. 특히 주목할 점은 밀폐력이 뛰어나서 사용 후에도 굳어버릴 걱정이 없다는 것입니다. 제품의 용량은 오 그램으로 적당하지만 브러쉬를 통해 섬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낭비가 줄어듭니다. 단, 붓의 내구성에 대한 리뷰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더군요. 어린이 보호 포장 비대상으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유통기한이 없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공예나 소품 제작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바로 록타이트 다용도 초강력 순간접착제 사백일입니다. 이 제품은 이십 그램 용량으로 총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. 다양한 재질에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. 목재, 고무, 금속, 가죽, 도자기까지 붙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록타이트 사백일은 접착력이 뛰어나고 빠르게 마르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수리해야 할 때 정말 유용하죠. 또한 어린이 보호 포장이 아니라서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 번 사용해본 결과 항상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었거든요. 만약 순간접착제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록타이트 플렉스 젤 십 그램 엑스 세 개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소재에 강력하게 붙는 순간 접착제로 고무, 플라스틱, 금속 등 여러 재료에 사용 가능합니다. 특히 유연한 접착선을 만들어 충격에도 잘 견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제품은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경화가 빠른 편이라 작업 후 삼십 초 만에 고정됩니다. 또한 내습성도 뛰어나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각각 십 그램으로 적당히 휴대하기 좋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의 안전성도 고려되어 어린이 보호 포장은 비대상이지만 사용 시 주의사항을 잘 지켜야 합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이 뛰어나니 가정에서 꼭 구비해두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록타이트 플렉스 젤로 간편하게 수리하고 제작해보세요.